좋아. 먼저 불러. 그럼 오랜만에 캡틴 칼리코적의 실력을 한번보여주지요 슈팅 매치. 들어가. 게임은 공정하게. 공정, 공정. <목소리> 저 간판에 M 보이 에이, 내가 총구멍을 낸다. 아니, 안 돼. 저 간판에 뗀보니의이 음. 내가 총구마에 낸다. 리차드 줘줘어나 줘. 저 풍향에 저 습향에. 오 예. Yeah. 내가 날려버리겠다. 저 숫자에 깨달이 내가 날려버리 Thank you. আচ্ছা